곤니치와봉주르. 안녕하세요 여러분, 곤니치와봉주르. 벌써 4월의 중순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4월에 폭염이 온다는 말도 있어서 이렇게 예쁜 반팔티들을 한가득 가지고 왔고요. 반팔과 또 지금부터 함께 잘 입으시라고 셔츠류부터 봄에 딱 맞는 모리걸 느낌 낭낭한 스커트, 그리고 뽀짝하고 예쁘게 씌워지는 모자들까지 이 모든 걸 키치한 감성으로 너무 잘 만들어내는 곤니치와봉주르 제품들로 소개드립니다. 곤니치와봉주르는 기본에서 벗어나지 않는 편안한 무드에 키치한 감성을 잘 녹여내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봄부터 여름까지 그냥 마구잡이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휘뚤마뚤 템으로 직접 고르고 골라서 가지고 왔고요. 세 가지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사이즈도 골고루 가지고 왔으니까 핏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티셔츠를 총 5분에게 원하는 사이즈로 선물해 드릴 거니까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선물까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첫 번째로는 아메리칸 어슬레틱 무드의 꾸안꾸로 입기가 좋고 여름에 마구잡이로 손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은 티셔츠인데요. 오트밀 컬러가 베이스로 깔려있는데 아이보리와 화이트 컬러와는 또 다르게 이 오트밀 컬러만이 주는 포근한 감성이 또 있기 때문에 확실히 차별성이 있는 컬러예요. 전면에는 그린 컬러를 배색으로 레터링과 스포티한 그래픽이 새겨져 있어서 캐주얼한 무드를 챙겨줬습니다. 소재는 부들부들해서 착용감이 좋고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은 재질이라서 차르르 떨어지는 루즈한 핏감으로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티셔츠는 제가 M 사이즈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M 사이즈는 딱 오버하지 않은 레귤러하고 루즈한 핏감으로 착용해볼 수가 있어서 넣어서 입거나 빼 입거나 할 때 연출하기가 딱 좋은 사이즈였어요. 이렇게 이너로도 단독으로도 휘뚤마뚤 입어주기가 좋기 때문에 너무 많이 입어서 해질까봐 걱정이 들 정도의 티셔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티셔츠와 함께 입어준 이 반팔 셔츠도 참 유물인데요. 이 셔츠는 정말 그 여름에 푸릇푸릇한 빈티지한 여름 감성을 다 담아낸 색감이라서 너무 예쁘고요.
되게 질리지 않는 스테디한 라인의 체크 패턴까지 가지고 있어서 데일리함은 물론이고 유행을 타지 않으니까 여름에 은은하게 스타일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사이즈는 아우터로 입기 좋게 라지 사이즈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라지 사이즈로 입어주니까 반팔 티셔츠와 아우터로 입어주기에 걸리적거림 없어서 너무 좋고 단독으로도 레이어드로도 활용도가 너무 높아서 이 셔츠도 여름에 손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아무래도 색감이랑 패턴 자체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라지 사이즈 말고도 작은 사이즈로 입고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셔츠는 여름에 입기 좋은 얇은 원단이면서도 내구성까지 좋은 탄탄한 원단을 가지고 있어서 여름 내내 튼튼하게 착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엉덩이를 딱 가려주면서 오버하게 체형까지 커버를 해주니까 단독으로도 아우터로도 활용도가 만점인데다가 여름에 푸릇푸릇한 빈티지한 감성까지 담아낸 셔츠라는 거 꼭 참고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곤니치와봉주르 모자가 하나하나 탐날 정도로 정말 예쁜 게 많은데 이 모자는 전체적으로 워싱 가공이 들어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데 여기에 투톤 배색으로 그레이 컬러가 챙에 들어가면서 빈티지함에 빈티지함을 더해줬어요. 전면에는 여러 나라의 문구들과 레터링들이 조화롭게 자수로 새겨져 있어서 힙한 무드를 주고 belted 형태로 크기를 조절해서 착용할 수가 있는데 착용했을 때 힙한 무드와는 다르게 살짝 빵실하고 뿌용하게 써지는 게 너무 매력적인 모자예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예쁘게 나와서 썼을 때도 물론이고 들고 다니거나 가방에 달고 다녀도 스타일하기가 너무 좋은 모자입니다. 자, 다음은 컬러감이 너무 예쁘고 매력적인 링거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는 이 청록색에 가까운 오묘한 블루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가지고 온 아이템인데요. 뭔가 포인트도 되면서 무난하면서도 은은하게 힙하면서도 베이직하면서도 이 모든 것들의 중간 지점에 있어서 더욱 오묘하게 예쁜 컬러감의 티셔츠인 것 같아요. 이 티셔츠도 라지 사이즈로 가지고 왔는데 오버하게도 잘 맞지만 후들후들하면서도 살짝 루즈한 핏감으로 빠지니까 티셔츠를 바지 안에 넣어서 연출할 때도 자연스럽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서 좋았어요. 전면에는 빈티지한 레터링이 딱 받쳐주면서 소매와 네크라인에 링거 디테일까지 있으니까 티셔츠 하나만 단독으로 입어줘도 정말 예쁘게 완성이 되는 티셔츠라서 이렇게 러블리한 숏 반바지는 물론이고 스커트나 진청 와이드 바지라던가 여러 하의 아이템들과 이렇게 저렇게 연출할 맛이 날 것 같고요. 이너로서보다는 여름 내내 포인트로 간편하게 입어주기 좋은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함께 입어준 러블리한 레이스 숏팬츠를 소개드릴 건데요. 요즘에 또 이런 밴딩 숏팬츠가 킥 아이템이라서 슬슬 눈에 보이기 시작하길래 저도 도전해보려고 가져온 아이템인데요.
입어보면 아, 이래서 입는구나 싶은 바지여서 은근히 활용도도 높고 여기저기 안 어울리는 데가 없어서 너무 매력적인 바지였어요. 밑단에 러블리한 레이스가 있어서 캐주얼한 이런 티셔츠나 맨투맨 같은 캐주얼한 상의들과 매치했을 때 러블리하게 스타일하기가 좋아서 너무 찰떡이었고요. 짱짱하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입고 벗을 수가 있어요. 기장감이 다리가 짧은 저에게는 살짝 애매해서 최대한 끌어올려 입어줬는데 워낙에 미디가 하이 웨이스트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길게 나와서 올려 입기에 무리가 없더라고요. 화이트라 비칠까봐 걱정을 했는데 완벽하게 비침이 차단되지는 않지만 거의 비치지 않도록 두께감이 있는 바스락거리는 소재이기 때문에 속옷 컬러만 잘 맞춰준다면 무리 없이 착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밴딩 가운데는 태그과 함께 단추가 쪼르르 달려있어서 핀터레스트 감성의 키치함까지 놓치지 않았고 A라인으로 치마처럼 퍼지는 핏감이 아니라 딱 반바지 핏감이니까 참고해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완전 기본인데 이 날아갈 것 같은 퓨어한 감성의 파스텔의 노랑노랑한 컬러감이 너무 예쁜 티셔츠예요. 얼핏 보면 기본 티지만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전면에는 한쪽에 이렇게 조그맣고 심플하게 키치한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같은 키치한 그래픽이 함께 밑에 추가로 레터링까지 등판 전체에 나염으로 들어가 있는데 블루 컬러로 쨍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노란색 컬러감과 완전 잘 어우러지면서 청아하면서도 키치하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티셔츠는 미디움 사이즈로 입어줬는데 웬걸 기본 티셔츠답게 레귤러하게 맞는데 소재 덕분에 루즈한 멋까지 느껴지더라고요. 기본템인데 핏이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잘 맞으니까 지금은 이너템으로서 손이 많이 갈 것 같고 한여름까지도 단독으로 착용하려고 그때도 손이 엄청 많이 갈 것 같아서 화이트 기본템은 단독으로 입기에 조금 빈티가 날 수 있으니까 빈티 걱정 없는 퓨어한 기본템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함께 입어줬던 이 셔츠. 이 셔츠의 색감이 평범한 하늘색 체크 셔츠 같아 보이시겠지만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이렇게 그린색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여름여름 향기가 나서 뭔가 더 오묘한 그 여름만의 특유의 감성이 딱 느껴지는 컬러감이에요. 그리고 은은하게 포인트가 돼줄 수 있는 셔츠여서 이런 셔츠들 같은 경우는 사실 더 코디할 거 없이 아침에 그냥 부스스하게 하나 딱 가지고 나와서 슬쩍 걸쳐주기만 해도 꾸안꾸 코디 완성이 되고요. 미디움 사이즈로 입어줬는데 티셔츠와 함께 입어줘도 걸리적거림 없이 아우터로서 역할도 찰떡으로 잘 해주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아까 소개드린 이 기본템과 함께 쓱 입어줬을 때 너무나 찰떡으로 잘 어울린다는 거. 소재가 부드럽고 살짝 사부작거리는 소재여서 느젓으로 입어주기보다는 모범생 핏으로 딱 깔끔하게 입어주기가 좋고 구김이 적은 원단이라서 휘뚤마뚤 막 입어주기가 좋으니까 그게 진짜 셔츠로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함께 입어준 이 킥 아이템! 요즘에 이런 롱스커트들이 많이 나오면서 단독으로도 많이 입어주지만 이렇게 레이어드를 한다거나 힙하게 연출을 해서도 휘뚤마뚤하게 되게 잘 활용이 되잖아요. 소재가 한여름까지 입기 좋은 살짝 사부작사부작거리는 차가운 터치감의 라이트한 원단이고 두께감이 너무 얇지 않게 만들어져 있고 안에는 안감까지 있으니까 비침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3단 프릴로 되어 있고 단마다 프릴 퍼지는 양이 과하지 않고 뿌용해지는 핏감이 너무 키치하고 매력적인 스커트예요. 미디 기장에 가까운 스커트라서 바지와 함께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과하지 않아서 부해 보일 걱정 없이 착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허리는 편하게 밴딩과 스트링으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체형에 맞게 원하는 위치로 올려 입거나 내려 입을 수가 있어서 연출할 맛이 나는 스커트입니다. 그리고 또 이 모자! 계속 소개드린 모자 라인의 other 컬러인데요. 이 모자는 카키색과 네이비의 배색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른 모자들보다 좀 더 빈티지한 무드가 강하게 느껴지고 보색 포인트로 살짝 레드기 도는 핑크색 자수 그래픽이 그려져 있어서 키치하면서도 빈티지한 멋으로 쓰기 좋은 모자예요. 제가 착용한 모자 핏감을 참고하셔서 디자인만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보자마자 제가 딱 너무 좋아하는 컬러 배색이라서 입어보자마자 행복했던 티셔츠인데요. 소매와 몸판의 3단 컬러 블록이 너무 매력적인 티셔츠예요. 진한 네이비색의 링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몸판은 빈티지한 찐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소매는 또 오트밀 컬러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몸판에는 찐 네이비의 레터링이 스포티하게 문구 믹싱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 체리와 함께 이 와인 계열의 레터링 배색까지 이 많은 배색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도 너무나 안정감 있고 조화롭게 예쁘게 만들어진 티셔츠라서 말이 필요 없이 색조합에 반해가지고 바로 가지고 온 아이템이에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가지고 와서 예쁜 오버핏으로 입어볼 수가 있었고요. 소매 끝에 링거 디테일이 있어서 소매 끝이 살짝 말린 느낌으로 살짝 둥글고 아방하게 빠지는데 이 소매 핏감도 티셔츠랑 너무 잘 어울려서 귀엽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요. 소재도 탄탄해서 입는 순간 빈티는커녕 포인트가 잘 돼줄 만한 티셔츠니까 포인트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함께 입어준 이 체크 셔츠는 빈티지하고 베이직한 컬러 배색이라서 그냥 맨날 들고 나가서 휘뚤마뚤 그냥 막 입기 좋은 셔츠인데요. 게다가 소재까지 빈티지함을 살린 린넨 터치감인데 조직감이 엄청 탄탄해서 내구성이 좋은 린넨 느낌의 소재라서 지금부터 여름까지도 걸치기 좋을 것 같고요. 분명 린넨 터치감인데 구김이 덜 가는 그런 소재라서 더 휘뚤마뚤하고 깔끔하게 입기가 좋고 입었을 때 후들후들함은 덜하지만 딱 모범생처럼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어진다는 게 또 다른 매력인데 또 라지 사이즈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엉덩이는 딱 가려주면서 아우터로서 오픈해서 입어줬을 때도 예뻤고 단추를 모두 잠궈도 상의 전체가 다 가려지니까 체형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해볼 수가 있어요. 컬러 배색이 베이지 바탕에 네이비 체크가 혼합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웬만하면 안 어울리기가 어려운 셔츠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모자, 앞전에 보여드렸던 모자들보다는 워싱이 좀 덜 돌아간 느낌의 원단이라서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써볼 수가 있고 베이지와 네이비 필승 조합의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예쁜데 더 예쁜 건 전면에 들어간 자수 레터링의 배색과 그래픽이 상큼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키치하고 귀여운 뽀짝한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깔끔하면서도 감성 있게 입기 좋은 셔츠인데요. 이 셔츠 또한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온 아이템이에요. 또 다른 배색 없이 그냥 깔끔하게 그려져 있는 패턴이다 보니까 정말 다양하게 여기저기 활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체크 셔츠는 허리에 묶어서 연출하기도 너무 좋잖아요. 게다가 구김도 적은 소재이다 보니까 허리에 묶고 풀었을 때 구김 걱정은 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재가 살짝 사부작사부작 거리면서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소재라서 여름까지 가볍게 걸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셔츠는 좀 심플하게 입고 싶어서 미디움 사이즈로 가지고 와봤는데 오버하지도 슬림하지도 않게 딱 레귤러한 모범생 핏으로 맞아주더라고요. 간절기에는 셔츠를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데 곤니치와 봉주르에는 정말 다양한 체크 패턴과 다양한 소재로 셔츠들이 한가득 나와 있으니까 셔츠 필요하실 때 취향껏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셔츠는 청남방처럼 코디에 은은하게 녹아드는 잔잔한 패턴의 셔츠니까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모자! 이 모자는 앞전에 소개드렸던 같은 라인의 모자인데요. 전체적으로 워싱 가공이 돼 있어서 역시나 빈티지한 무드를 주고 이 모자는 컬러 배색이 없이 약간 블루기가 도는 워싱 그레이로 나와 있어서 데일리 캡으로 손색이 없는데 전면에 새겨진 자수 레터링과 그래픽이 너무 키치해서 한번 쫙 보시고 가셔야 할 것 같은데 워싱 그레이와 포인트로 잘 어울리는 완전 형광 핑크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완전 키치 그 자체인 것 같고 이 모자는 앞전에 소개드린 모자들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좀 더 볼 캡형으로 쓰여진 느낌인데 제 기분 탓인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키치한 데일리 캡으로 딱인 모자입니다.
다음 소개드릴 이 티셔츠는 구독자 EVENT 상품이니까 조금 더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꼭 가지고 있기 좋은 기본템인데 뭔가 그냥 기본템은 아닌 꾸안꾸 아이템으로 딱인 그런 티셔츠라서 필수로 소개를 드리고 싶었는데요. 요즘에 또 이런 아메리칸 스타일의 그래픽이 눈에 많이 띄기 시작을 하는데 사실 또 이런 그래픽은 유행을 타지를 않아서 더욱더 데일리템으로 제격이지 않나 싶어요. 더 더 더 데일리하게 입어주려고 제일 큰 라지 사이즈로 가지고 와봤는데 소재가 후들후들 거리면서도 부드러운 터치감을 가지고 있어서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루즈 핏이고요. 이건 또 근데 라지 사이즈가 아니더라도 미디움이나 스몰 사이즈나 작게 입으나 크게 입으나 어떤 핏이든 이쁜 기본템이기 때문에 어떻게 코디해서 입을지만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 여름 느낌 낭낭한 포카리 스웨트 느낌의 이 스트라이프 캉캉 롱스커트와 함께 입어줬는데요. 컬러감이 너무 여름스럽고 청아하고 산뜻해서 그냥 예쁘고 정말 딱 퓨어한 감성으로 귀엽게 입기가 너무 좋은데 단마다 변형을 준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나 유니크해서 유니크한 모리걸 느낌으로 연출하기가 너무 딱 좋은 스커트예요. 패턴이 살짝 부담스럽다 치더라도 미디 기장에 가깝게 빠져있다 보니까 과하지 않게 착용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롱롱한 티셔츠와 함께 캐주얼하게 살짝 가려서 두 단 정도만 보이게 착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활용도가 은근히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허리 밴딩으로 입고 벗기 좋고 스트링으로 허리 조절까지 안정감 있게 해볼 수가 있고요. 3단으로 프릴 져서 뿌용지게 내려오는 핏감이 역시나 귀엽고 지금부터는 위에다가 후드 집업을 그냥 쓱 하나 걸쳐주기만 해도 캐주얼한 모리걸 느낌 뚝딱이니까 다가오는 여름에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블루 스트라이프의 깔끔한 셔츠입니다. 이 셔츠는 다른 셔츠들보다 뭔가 유독 더 사부작거리고 좀 더 미끌미끌거리는 소재인 것 같아요. 미디움 사이즈로 착용을 해봤는데 또 좀 살짝 크게 나온 디자인인지 미디움 사이즈여도 이렇게 오버하게 잘 맞았고 역시나 정직한 모범생 핏으로 착용할 수 있는 데다가 정직한 스트라이프 패턴이라서 더 깔끔하고 단정하게 착용하기 좋은 셔츠였어요. 스트라이프 패턴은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편은 아니고 살짝 볼드하게 두 줄로 회색으로 교차해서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뭔가 남성성이 더 느껴지는 셔츠라서 아까 소개드린 여성스러운 롱스커트와 함께 매치를 해줬는데 이렇게 입어주니까 또 자연스럽게 융화가 되면서 모리걸 느낌 낭낭해지니까 참고해서 코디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또 함께 단조롭지 않게 모자를 써줬는데요. 이 모자는 소개드린 모자들과는 조금 다르게 빈티지한 여름 감성 낭낭한 모자인데요.
역시나 워싱 가공이 들어간 컬러 배색이 들어가 있는데 모자챙의 이 블루 컬러가 파스텔기가 도는 블루 컬러라서 좀 더 빈티지하고 오묘한 컬러감이고 전면에는 스포티한 자수 그래픽이 그려져 있는데 스포티하면서도 빈티지한데 또 컬러 배색도 자연스럽게 너무나 잘 어울리면서 여름에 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모자에 짧은 프릴 스커트나 좀 색감 있는 아이템들로 믹스 매치해서 코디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빈티지한 무드의 키치한 컬러감의 배색으로 스포티한 그래픽이 새겨져 있는 게 너무 매력적인 티셔츠예요. 다크한 컬러감을 살려서 오버하고 힙하게 입고 싶어서 제일 큰 라지 사이즈로 가지고 왔습니다. 라지 사이즈로 입어주니까 딱 예쁜 오버핏으로 빠져서 단독으로 스타일하기도 좋고 봄에는 안에 긴팔 티셔츠를 레이어드 해줘도 너무 예쁘고 힙할 것 같아요. 전면에 그래픽이 세 가지 컬러 배색으로 나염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빈티지하게 광이 살짝 돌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되게 스포티한 주제를 담은 그래픽이라서 빈티지 캐주얼 무드가 강하게 느껴지는데 또 힙하기까지 한 그런 티셔츠예요. 이 프린팅의 컬러 배색과 이 차콜 바탕 컬러가 너무 예쁘게 조화롭게 찰떡으로 잘 어울리니까 3박자, 4박자가 짝짝 맞아서 더욱 예쁜 게 아닐까 싶어요. 소재감도 역시 빈티나지 않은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내구성이 꽤나 좋은 원단이라서 빈티날 걱정 없이 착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또 여기서 같이 코디용으로 보여드린 이 모자도 전체 워싱 가공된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되게 빈티지하고 베이지에 가까운 따뜻한 아이보리와 블랙 배색이라서 기본적으로 휘뚤마뚤 써줄 수 있는 컬러 배색의 모자예요. 이 모자도 마찬가지로 각국의 언어로 자수 레터링 새겨져 있고 중간에 힙한 그래픽도 함께 자수로 새겨져 있어서 쓰는 순간 힙해지는 모자고요. 각이 잡혀있지 않는 후들후들한 소재의 모자라서 부드럽고 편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또 모자의 모양을 망치는 게 아니라 뿌용하고 힙하게 잡아주니까 썼을 때 더 예쁜 모자예요. 다음은 보자마자 되게 심플한데 시원하게 눈에 확 들어오는 블루 컬러의 티셔츠인데요. 전면에는 빈티지한 레터링과 함께 오리엔탈 무드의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여태 보여드렸던 모자에 새겨진 그래픽을 그대로 나염 처리한 듯한 프린팅이에요. 이 오리엔탈 무드의 그래픽과 이 블루 컬러의 조합이 찰떡으로 잘 어우러지면서 감성이 뿜뿜 돋는 티셔츠예요. 이 티셔츠는 단독으로 입었을 때가 제일 예쁠 것 같아서 스몰 사이즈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스몰 사이즈로 딱 입어주니까 레귤러하면서도 슬림하게 맞고 기장은 짧아지지가 않아서 배꼽 보일 일이 없으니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핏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볼 수가 있어요. 안에 툭툭 입어주기만 하면 컬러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되어줄 만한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는 그냥 소매와 넥 라인의 링거 디테일과 레터링 배색 자체가 너무 키치하고 예쁜 것이 딱 제 스타일이라서 가지고 왔는데요. 꾸안꾸보다는 키치하게 입어주고 싶어서 일부러 제일 작은 스몰 사이즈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렇게 라지 사이즈로 입어줘도 편하고 캐주얼한 무드 낭낭하게 입어줄 수가 있는데 이 치마와 함께 키치하게 입어주기에는 이 스몰 사이즈가 딱이더라고요. 전면에는 레드 색상으로 레터링이 쓰여져 있는데 문구에 변형을 준 믹스된 디자인이 단조롭지 않아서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아우터 안에 포인트로 여기저기 마구마구 입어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반팔티는 또 재질이 참 중요한데 한철만 입는 얇고 늘어남 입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 만지면 살짝 조직감이 만져지는 듯한 원단인데 세탁 후 수축까지 최소화하셨다고 하니까 믿고 오래오래 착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티셔츠와 찰떡인 이 스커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빈티지한 무드의 퓨어함을 한 방울 뚝 떨어뜨린 듯한 깔끔한 체크 패턴을 가진 롱 스커트인데요. 한여름까지 더워 보이지 않게 깔끔하고 예쁘게 입어볼 수가 있는데 게다가 소재까지 봄, 여름용 원단이라서 라이트하면서도 터치감이 부드럽고 내구성까지 좋더라고요. 과하지 않은 체크 패턴 자체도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3단으로 프릴 지어 내려오는 이 핏감이 너무 뿌용뿌용해서 마음에 들었었고 one size로 되어 있지만 허리는 짱짱하게 밴딩으로 되어 있으니까 체형 걱정 없이 착용할 수가 있고 이런 러블리한 스커트들은 오히려 이런 캐주얼한 티셔츠와 궁합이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또 너무 편하면서 스타일리기까지 좋아서 이런 스커트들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실 텐데 참고하셔서 하나씩 구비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유니크한 도트 캉캉 롱 스커트인데요. 요즘 이렇게 도트 패턴들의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서 저도 도전을 해봤는데요. 역시 도트 패턴만이 주는 흔하지 않으면서도 키치한 매력에 퐁당 빠져버릴 것 같은 스커트예요. 멀리서 보면 도트 패턴만 보여서 다른 패턴들이 안 보이시겠지만 제일 밑단은 도트로 되어 있고 1단은 레이스, 2단은 얇은 스트라이프 무늬로 정말 유니크에 유니크함을 더한 스커트예요. 입어주는 순간 그냥 단번에 일본 모리걸, 도쿄걸 느낌 완성되는 아이템이라서 일본 여행 가시거나 장소에 맞춰서 conceptual하게 입어보시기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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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